안녕하십니까, 마이다스입니다. 자, 오늘은 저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어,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대주주 양도세 어, 기준이 되는 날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대주주 양도세 음, 회피 물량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음, 오늘 시황 간단히만 설명을 드리면, 오늘은 그렇게 의미 있는 장은 아니에요, 시장이. 왜냐하면 어, 항상 그랬어요. 연말이고 그 다음에 내일이 배당락이니까 내일은 아침에 지수가 큰 폭으로 빠지잖아요. 음, 이제 그걸 시, 그게 싫어서 배당 회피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배당을 또 아주 많이 받는 사람들은 어, 이게 금융소득 종합과세하고도 또 연결이 돼 있어요. 배당금이 이천만 원 또 넘어가면 어, 종합과세를 하기 때문에 그걸 또 회피하기 위한 물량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음, 대주주 양도세 뭐 삼억은 아니지만 이제 십억, 십억 어, 그 물량도 오늘 많이 나온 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오늘 개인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어, 코스피는 구천억, 코스닥은 무려 팔천칠백억. 코스, 코스닥은 그러니까 음, 코스피보다 이게 몇 배가 더 나온 거냐면 거의 한 네 배 정도 더 나온 거죠. 물량이 엄청나게. 그러니까 코스닥 쪽이 양도세라든가 아, 이런 쪽에서 더 굉장히 어, 어, 회피 물량이 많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벤트는 끝났고요. 오늘은 음, 다른 이벤트는 없어요. 어, 배당락, 내일, 내일이 배당락 기일이기 때문에 내일은 이제 지수가 빠지면서 시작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전략적 선택이 좀 필요한 날이죠. 그동안에 쭉 주식을 보유해 오신 분들이, 수익을 많이 난 분들이 어, 아까 여러 가지 이유, 어, 금융소득 종합과세라든가 배당은 실질적으로 내년도 삼, 사월에 받으니까 내일 주가 빠지는 게 싫어서 또 파는 물량도 있고 그래요. 내일 또 싸게 받아보자, 뭐 이런 여러 가지 전략이 있을 수가 있는데, 에, 오늘 같은 날은 어, 이런 전략이 제일 좋아요. 내일 아침에는 물론 빠지면서 시작을 할 겁니다. 분명히 빠지면서 시작을 하는데 코스닥은 안 빠지겠죠? 왜냐하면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배당을 안 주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코스닥은 빠져도 거의 안 빠져요. 고배당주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코스닥은 내일 상승할 수도 있어요. 어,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자, 코스피는 내일 많이 빠지죠. 거의 뭐 이 퍼센트 가까이 빠진다고 봐야 되겠죠. 음, 그럼 뭐 지수로는 뭐 사십 포인트 이상 빠지면서 저 시작을 하는 건데, 보통 시장이, 에, 강세일 때, 그 다음에 내년 시장에 대한 희망이 클 때, 그때는 아침에 그렇게 많이 빠지면서 시작을 해도 점점점 올라가지고 한 사십 포인트 빠지면서 출발했다 그러면 물론 빠지기는 빠지지만 한 이십 포인트 정도 내외까지 이렇게 끌어올리는 그런 또 시장이 연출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관건은 뭐냐면, 아, 오늘 미국 시장이 상승하는 거 여부. 분위기는 좋네요. 벌써 칠십일 포인트나 상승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음, 내년에 대한 기대 이런 부분, 어, 지금 좋잖아요, 분위기. 그런 부분이 시장을 또 끌어올린다. 때마침 미국의, 음, 부양책 돈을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을 했잖아요. 이런 것이 맞물려 있다고 보면, 어, 제가 볼 땐 그래, 어, 그래요. 개인마다 모두, 어, 전략이 틀릴 수는 있겠지만 그냥 평범한 아까처럼 뭐 십억 대주주에 해당도 안 되고 뭐 금융소득 이천만 해당이 안 되는 개인이었다고 하면, 어, 내가 비록 수익이 났어도 수익 실현하지 말고, 어, 내년까지 끌고 가보는 전략이 좋지 않았는가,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음, 오늘부로 이천, 어, 얼마, 이천이십 년이죠. 어, 시장은 거의 사실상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이제 내일은 이천이십일 년도를 반영하는, 어, 시장인데, 그렇다고 해서 뭐 그렇게 강하게 밀어붙이지는 못해요. 연말이기 때문에. 음, 내일은 그냥 배당락을 어느 정도 만회해 주느냐, 우리가 그것만, 어, 관심 있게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일단은 저 오늘 시장을 보니까 개인이 이렇게 구천억, 팔천억 털었잖아요. 어, 소위 말해 잔고를 비웠잖아요. 가벼워진 거예요, 개인도. 양도세 부담도 없고 배당락도 끝났고 금융소득과세 이런 거 부분도 다 털어냈다고 하면 항상 비워야 채워진다고 그러잖아요. 내일은 개인 매수세가 상당히 들어올 겁니다. 왜냐하면 배당락까지 있으니까 지수가 큰 폭으로 빠지면서 시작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싸 보이는 거예요, 주식이. 어, 그래서 내일은, 어, 개인 매수세가 들어올 것 같고, 오히려 이제 오늘 샀던 기관이나 외국인이 조금 이제 연말을 기점으로 차익 매물을 내놓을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배당락은 상당 부분 만회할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황에 대해서 특별히 예주, 얘기해 줄 건 없어요. 어, 간단하게 뭐 오늘 상승한 종목만 좀 살펴서 말씀을 드리면, 아, 덕산 하이메탈 여전히 이 반도체 관련 섹터는 위력을 발휘하는 것 같아요. 오늘 상한가까지 갔네요. 오늘은 시장을 그렇게 제가 집중해서 보지는 못했는데 LG전자 여전히 자율주행 테마 살아 있습니다. 아, 오늘 거의 이십 퍼센트 넘게까지 상승을 한 걸 봤는데 많이 밀렸지만 아, 여전히, 에, 상승을 했고, 티비에이트 마찬가지예요. 내년도 반도체 전망이 좋게 보는 거예요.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 삼 인방. 아, 요거는 조금 그래요. 제가 볼 때 일단 외국인 리포터도 옛날 보수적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항체 신약 뭐 국내에서 이제 허가가 나오지만 어, 반영된 재료거든요. 어, 그래서, 어, 오늘 어쨌거나 굉장히 코스닥을 그나마 떠받친, 오늘 하락했죠. 코스닥 하락했는데 떠받친 건, 어, 셀트리온 제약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글쎄 조금 셀트리온 쪽은 글쎄요, 내년 올해 워낙 강해가지고 어, 연-, 뭐 내년도에는 음, 글쎄 올만큼 이렇게 힘을 있게 나가지는 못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실리콘웍스 보니까 엘지그룹들이, 그 내년에 좀 리드할 것 같다. 특히 전기차 자율주행 관련해 갖고 엘지그룹주들도 비전이 좋아 보이고요. 어, 무엇보다도 내년도는, 내년 일월에는 여러분들이 삼성그룹을 잘 봐야 됩니다. 오늘도 삼성이 팔만 전자 넘었죠. 삼성전자가 오늘 볼까요? 음, 제가 아까 아침에 할 때는 정말로 삼성전자가 팔만 얼마입니까 오늘? 팔만 백 원까지 갔네요. 최고가가. 팔만 돌파하는 거 보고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내년도에도 삼성전자 잘 보시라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내년도는 올해보다 더 유망하다. 특히 삼성전자도, 전자는 근데 많이 올랐으니까 그 덩치가 워낙 크니까, 아, 삼성전자보다는 지배구조의 정점에 있는, 어, 삼성물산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마이너스 갔다가 다 끌어올립니다. 아, 나중에는 그냥 치고 올라가면 사고 싶어도 못 사죠. 어, 실질적인 지주회사인데 삼성그룹이 오늘 칠백조가 넘었더라고요. 그룹 시가총액이. 근데 지주회사가 이십오조밖에 안 돼요. 이십육조밖에. 아, 진-, 다른 회사는 이렇지 않아요. 뭐 SK도 지주회사가 있죠. SK. 하지만 SK는 물론 뭐 단순 비교는 안 되지만 그룹 전체의, 그룹 전체가 뭐 삼성하고는 게임도 안 되지만 이백조도 안 되잖아요. 한 백오십조나 될까요? 백오십조라고 하면 그룹 지주사가 얼마 정도 차지하는 거예요? 십 퍼센트 이상은 차지하잖아요. 최소 이십 퍼센트 가까이. 근데 삼성물산은 이 지주회사인데 에, 그룹 전체의 오 퍼센트도 안, 안 차지해요. 시가총액으로. 그만큼 시가총액이 낮은 거고 저평가돼 있는 거고. 자, 저 굉장히 궁금해요 지금. 이건희 회장님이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상속세가 확정됐는데 도대체 어떤 식으로 상속세 문제를 해결할 건지 정말 궁금해요. 일단 시중에 나와 있는 것만 말씀을 드리면 뭐 제일 유력한 것은 자식들이 받는 거죠. 상속을 받아가지고 십일조를 마련해야 되는데 도저히 불가능이죠. 십일조를 오 년간에 무슨 재주로, 그것도 핵심 지분을 안 팔고 마련을 해야 되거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이 하나 있고 궁금합니다. 사실은. 두 번째로는 어, 물산에 증여한 방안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기가 세, 실질적으로 이재용 부회장이 최대 주주니까 거기다 이서연, 이부진, 홍라희 여사까지 합치면 삼십삼 퍼센트니까 여기다 이건희 회장님 지분을 증여해버리면 삼성전자, 다른 지분은 중요치 않아요. 뭐 생명이라든가 이런 지분도 있지만 어, 어차피 삼성그룹의 핵심은 전자이기 때문에 전자 지분을 여기서 더 줄일 수는 없거든요. 팔 수는. 왜냐하면 그러면 지배력이 약화돼서 안 돼요. 요즘에는 국민연금이나 그 다음에 헤지펀드나 이런 쪽에 공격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지-, 지배력이 약하면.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지분은 팔 수가 없어요. 그룹 전체의 지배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그 여기다가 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십 조를 삼성물산이 공짜로 얻는 거예요. 대신 세금으로 구조를 내는 건데, 이런 방안도 아니면 뭐 반만 주든가, 너무 세면 한 십 조만 여기 얘들한테 주고 세금을 한 오 조 정도는 얘들이 내게 만들고 나머지는 이건희 예, 자녀들이 어, 부담하는 방안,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것도 그렇지만 이제 공정거래법이 개정되면서, 음, 그 다음에 보험업법이 개정되면서 이 삼성생명의 지분, 이것도 문제의 처리가 팔 점 오 퍼센트 사십 조인데요. 요거를, 음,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금산분리법 때문에 팔긴 팔아야 되는데, 보험업법이 통과 안 됐더라도 워낙 압박이 심하니까 이걸 외부에 팔 수는 없고 사줄 주체도 없고, 내부적으로 팔 삼성물산이 가져갔으면 좋은데 이것도 만만치 않아요. 그러니까 또 시중에 나오는 시나리오는 삼성전자의 지배력도 가져가야 되고 세금도 내야 되고 지분도 빼앗기면 안 되고, 이런 종합적인 방법을 고려했을 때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삼성전자가 워낙 덩치가 크니까 얘를 쪼갤 수밖에 없다. 이런 시나리오까지 나오더라고요. 어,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옛날에 삼성전자를 사업회사하고 지주회사하고 분할한다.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 지분을 지주회사가 삼십 퍼센트 확보해야 되고 뭐 이런 문제 여러 가지가 지금 흥미진진해요. 사실은 그 어떤 시나리오를 갖다 넣어도 수혜를 보는 게 얘라고 그랬잖아요. 제일 많이 수혜 보는 게 어떤 시나리오를 갖다 놔도 얘가 증여를 받아도 수혜, 이재용 자녀들이 증여받아도 수혜, 삼성전자가 분할돼서 사업회사, 지주회사 지분을 물산이 추가적으로 확보해도 수혜. 어떤 시나리오로 가도 얘는 수혜라고 했잖아요. 장기 투자입니다. 이 삼성물산은. 지배구조가 어떤 그림이 나오는지 볼 때까지 그냥 바둑으로 말하면 꽃놀이패다. 이렇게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삼성생명도 호재인데 얘는 또 악재가 좀 있을 수는 있어요. 음. 어떤 다른 악재는 없는데 어, 지분 수합할 때 어, 그런 문제. 근데 이게 함부로 못 할 거예요. 일례로 좋은 주식을 갖고 있잖아요. 얘가 삼성전자. 이 주식을 내주고 물산거 바이오로직스를 가져온다? 이거 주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폭동 나오죠. 그러니까 악재라고 그러면 그런 악재밖에 없어요. 얘는. 지금 배당도 잘 나오는 대한민국 최고의 주식을 팔 점 오 퍼센트 갖고 있는데 그거하고 삼성 바이오로직스 지분하고 맞바꾼다? 주주가 가만히 있겠냐 하겠지만 워낙 지배력이 삼성가가 백 거의 지배를 하고 있어요. 지금. 특수관계까지 하면 오십 퍼센트 가까이 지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주주 엿먹으라 하고 할 수는 있는데 어, 그거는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 이게 금융회사라는 특정, 특성 때문에 함부로 결정을 못한다. 금융회사는 대주주까지 예, 금융당국이 예, 규제를 하고 있거든요. 아무나 대주주 못해요. 제가 얼핏 듣기로는 삼성가에서는 삼성생명 대주주가 될 수 있는 사람이 이재용밖에 없다고 그래요. 그러면 어, 그것도 어, 삼성생명한테 불리하게 지분 수합이나 이런 걸 하진 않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얘기가 길어졌어요. 사실은 어, 오늘은 뭐 특별히 할 얘기가 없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한테 어, 엘지 얘기, 삼성 얘기 좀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음, 현대차 얘기도 할게요. 대기업이니까 현대차 얘기 좀 하고 SK 얘기도 하고 그냥 마칠까 하는데요.
어, 배당락 이후의 투자 전략. 일단 코스닥은 아까 말씀드렸죠. 어, 내일에는 매수가 들어올 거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 자, 거래소 쪽은 음, 대기업은 지금 삼성그룹 말씀드렸고, 엘지그룹은 어, 자동차, 전기차 중심으로, 자율주행 중심으로 좋아 보인다. 그 다음에 현대차는 어, 마찬가지로 지배구조 개편도 있고 내년도에는 사업 전망이 밝, 밝습니다. 일단 그래서 현대차도 관심 있게 보세요. 십구만 원 이, 계속 못 올라가고 밑으로 내려오는데 어느 순간 삼성전자 그랬잖아요. 육만전자 계속 못 올라가고 올라갔다 내려오고 올라갔다 내려오고 어느 순간 탁 올라가 버리면 그 밑으로 다시 안 내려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관심 있게 보시고, 자, 여기보다 더 관심 있게 봐야 될 곳이 어, 이, 여기를 봐야 됩니다. 이 SK하고 텔레콤하고 SK, 여기 두 회사가 아, 내년도에는 어, 합쳐질 가능성이 크다. SK 그게 그 내용은 다 설명을 했으니까 아, 그냥 복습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면, SK텔레콤이 에, 기업 분할이 돼, 돼가지고 여기에 지주회사하고 에스케이오가 합쳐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둘이 주가가 지금 같이 가고 있어요. 계속. 제가 유심 있게 보고 있어요. 이십사만 칠천 원. 얘도 이십사만 칠천 원. 이십사만 원. 거의 똑같이 가요. 거의. 아, 만약에 합쳐진다는 뉴스가 나오면 둘 다 아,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할 것이다. 그리고 아, 주가가 한 단계 레벨업 될 것이다. 그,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보세요. 이 종목도. 그러니까 대형주 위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룹사 위주로 투자를 하시고요. 어, 그룹사 네 개밖에 없잖아요. 엘지, 삼성, 현대차, SK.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테마별로 업종별로 투자하시면 돼요. 파이브지, 오늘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스마트폰 부품주, 반도체 장비주, 이차전지 소재주, 이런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면 내년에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음, 배당락 이후의 투자 전략 에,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 음, 전망이 에, 나쁘지 않으니까요. 배당 그냥 받고 배당락 당하시고 어, 내년도를 어, 기약하는 그런 전략을 취했다고 그러면 나쁘지 않은 전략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올해는 거의 마무리예요, 여러분들. 어, 올해는 어, 이제 수익이 많이 나신 분들은 차분히 너무 무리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뭐 연말에는 그렇게 많이 안 움직여요. 어, 정말 좋다고 생각하는 종목, 그런 종목만 몇 종목 잘 봤다가 내가 목표한 가격이 왔을 때 그런 종목만 한두 번 잠깐 매매하고 내년을 기약하는 것이 좋겠다. 그 말씀을 드리고 오늘 시황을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